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스그라운드의 지녀빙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맥도강에 나왔고요. 맥도강에 출조를 저번 주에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폭풍 비로 인해서 제가 못했죠. 요거를 제가 선물로 난 고기가 잘 나올 것 같다 싶어서 드렸는데 고기가 잘 안 나오더래요. 오늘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아, 맞아. 저번에 제가 갔을 때 어떤 분께서 밸리에서 skipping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신 분이 계세요. 일직선으로 갑니다. 일직선. 이렇게 따로 가면서, 아유, 죄송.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점은 skipping이고 뭐고 지금 고기들이 지금 미동조차 없어요. 예. 설마 오늘 낚시 틀려본 건 아니겠지. 낚시 참 어렵네요. 예, 지금 저 비행기는 착륙 시도하다가 실패한 것 같거든요. 예, 여기서 웬만하면 잘 안 떠도 다 내려가요, 절로. 지금 저거 착륙 실패했어요. 조만간에 다시 보겠네요. 진엽아, 네가 지금 그럴 때니? 지금 저 비행기가 다시 랜딩을 하든 돌아가든 집에를 가든 뭔 상관이야. 고기 잡아야지. Macdo River 진짜 고기 잡기 더럽게 힘들죠. 와, 진짜 열받네. 예, 이거 아까 그 비행기네요. 골치 아프다, 그쵸? 한 놈만 탁 물어주면 돼. 네, 오늘 왜 이렇게 놓치죠? 바로 수초로 감아보면 터졌어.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후. 와, 와, 드디어 맥도강 배스 한 마리 뽑았다. 드디어 한 마리 뽑았습니다. 맥도강 배스 진짜 힘들었죠. 예, 빵이 좋네요. 풀 저기 완전 끝에서 주니까 입질을 하고요. 아, 진해엄 잡았습니다. 진해엄 나오네요.
빵은 뭐 한 3자 초반밖에 안 되는데 수초로 감고 저는 지금 L대를 쓰고 나니까 건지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 고마운 배식이 진해웜, 예, 제가 선물한 웜이 고기는 나온다는 거 인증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배스 한 마리. 이거 지금 사이즈 좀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한 4자 한 초중반 되겠어요.
No! God, please, no! No!
하! 예, 방금 한 4자 한 초중반 될 것 같은 애였는데, 아, 고기 한 마리 꺼내겠다고 지금 별 생추를 했는데 라인 터져버렸어. 방금도 입질이 들어왔는데 무게감을 탁 느끼자마자 빼버렸어요, 지도. 네, 왔습니다. 아이고, 예, 입질은 잘 들어오는데, 생각보다 워킹이 아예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예, 여기 생각보다, 예, 워킹이 되는 곳이었네요. 제가 오늘 벨리를 잘못 폈어요. 하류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뭐로 상류로 올라와 버린 게 내 잘못이지 뭐. 오케이. 어우, 아유, 아유, 노싱커로 어렵게 두 마리째입니다. 예. 아, 진짜 진짜 딱 숨어 있을 만한 곳에만 숨어 있네요, 애들이. 아, 이제는 다른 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 진해 웜으로는 이제 고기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자, 예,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오, 아이고야, 어디까지 하고 있었노? 아이고, 아이고. 방금 제가 실수를 했네요. <laughs> 후킹을 했는데 여기 있던 게 여기까지 갔더라고. 그냥 폴링하면서 물었어. 이미 폴링하면서 물었는데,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이 안 흐르는데 라인이 계속 흐르는 거를 고기가 물었다라고 판단한 게 아니라 수심이 여기가 있는 데가 있네 이 생각을 해버렸어 내가.
오케이. 와우, 좋았습니다. 아, 뭐야. 나는 무슨 고기인가 했는데, 그래도 오늘, 아유, 하늘 같은 stick bait를 터주고 왔어. 와, 얼마나 벨리 피우고 접으니까 힘드네요. 예. 생각보다 많은 마리수를 하지 못해서 좀 아쉽고, 그래도 즐거운 낚시를 해서 기분 좋습니다. 예, 오늘 비행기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정말 시끄러운 낚시를 하긴 했지만, 예, 나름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